안녕하십니까, 스펌프입니다. 네, 저는 저녁밥을 여기서 찍으면서 먹으려고 하는데, 오늘 저녁밥이 뭐냐? 게딱지 반말입니다. 보여드리지요. 이거 잠깐만요. 예. 카메라로 봐서 색깔이 좀 이러지만 맛있습니다. 한술 떠서 보여드리죠. 이거는 이제 물입니다. 네, 이겁니다. 아이고, 검은 색깔 보이시나요? 이거 <laughs> 제가 개 눈인 줄 알았는데 렌틸콩이라고 콩이 있습니다. 예, 이제 그겁니다. 한술 먹어보겠습니다. 완전 맛있어. 짱이네요. 잠깐만요. 아, 예, 잠시 화장실 좀 다녀왔습니다. 여러분, 예, 요즘에 재밌는 게임 있으세요? 요즘에 게임이 재미없어가지고 재밌는 게임 추천하시고 싶으시면 저한테 이 동영상에 댓글 올려주세요. 그러면 제가 그 게임 깔아서 한번 해볼게요. 답글도 해주죠. 답글도. 그리고 저 가루콩 약간 보이십니까? 저 가루콩 있잖아요. 이거 뭐지? 가루콩 중에서 제일 맛이 없는 거라네요. 물 흘렸다. 가루콩 중에 제일 맛이 없는 거래요. 제일. 그럼 다른 건 맛있나봐요. 그런가 보네. 응. 이렇게 껍질 있다. 뱉지 않고 다 삼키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이 마시멜로 아시죠? 이 편 보면 아실 거예요. 이 마시멜로가 4개에 1,000원입니다.
잠깐만요. 네, 근데 저 가루쿡이 제일 맛이 없다는 가루쿡이 대신 할 게 많아요. 막 섞을 게 많고 만들 게 많고 그래서 재밌어요. 저 가루국은 7,000원이고요. 고추김치는 3,000원. 그리고 이게 3,000원. 이거 뭔지 아시죠? 이거? 이거 3,000원. 우마해봉이 3개에 1,000원. 그리고 화이트캐슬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. 저희 누나 그린 거 보여드릴게요. 홍순이라고 노홍철 여자 버전 홍순이 이렇게 있습니다. 쩔죠? 홍순이. 누가 봐도 여자. 이거 색칠, 이거 다이아몬드 색깔 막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되게 그림 잘 그려요. 그리고 또 이거 잠깐만요. 또 이것도 누나 그린 거고 이것도 누나가 그린 거고 되게 저희 누나 잘 그려요. 여러분 저녁밥은 뭐 드시나요? 전 게딱지 비빔밥 먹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요. 게딱지 비빔밥! 맛있어요. 아, 껍질. <clears throat> 제가요, 어제요, 어디냐? 가평 얼음축제에 갔어요. 근데 거기서 저희 큰아빠가 뭐 전동 자동차를 운영하세요. 그 태워주는 거 있거든요. 그걸 운영하세요. 그래서 그거 타고 놀았어요. 무료로. 원래는요, 그게 막 원래 30분에 5,000원이에요. 막 다른 그 옆에 있는 범퍼카는, 범퍼카? 라기보다는 아무튼 범퍼 동그라미? 아무튼 그런 거는 10분에 5,000원이에요.
사기죠. 그래서 저희 큰아빠가 제일 싸게 운영을 하시는데, 강원도에 왜 나오지? 가평 얼음축제 운영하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근데 그 사람이 저희 큰아빠 버신 것에 40%를 떼가요. 그럼 얼마나 그 가평, 응? 얼음축제 운영하는 사람 그 얼마나 쓰레기입니까? 어떻게 40%를 떼갑니까? 신기하게. 쓰레기 새끼. 근데 40% 떼가면 먹고 살 게 별로 없죠. 만약에 100원을 벌었는데 40% 떼가면 60원밖에 안 남는 거예요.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. 만약에 100만 원을 벌었어. 그러면요, 60만 원밖에 남는 거예요. 40만 원 지네들 다 떼가고. 그럼 얼마나 사기입니까? 잠깐만요. 는 아니고요. 예. 도전! 자, 노래를 하나 틀어드릴까요? 여러분 잠깐만 기다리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노래를 틀어드릴 수 없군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하게 되었습니다. 이것 좀 먹겠습니다. 저도 동영상을 좀 길게 찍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네요. 네, 이상 범프였습니다.